자, 지난 시간에 이제 호르몬의 내분비샘과 각각의 호르몬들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 있었고, 이제 이 호르몬은 아까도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어, 부족하거나 너무 많아, 많았을 때 이런 문제가 생겨요. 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첫 번째, 여러 가지 호르몬 중에서 생장 호르몬, 그 다음에 티록신, 인슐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생장 호르몬 어디서 나왔었죠? 내분비샘? 그렇죠. 뇌하수체에서 나왔었죠. 자, 티록신 어디서 나왔죠? 갑상샘에서 나왔죠. 자, 인슐린은요? 이자에서 나왔어요. 기억하시나요? 생장 호르몬이 하는 역할이 뭐였어요? 결국에 생장을 돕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생장을 돕는데 만약에 결핍하다, 좀 덜 나온다는 거예요. 덜 나오면은 생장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죠. 안 되니까 우리는 그거를 소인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나왔어. 많이 나오면 반대로 거인증이 되는 거죠. 또는 말단 비대증이라 그래서 우리 여러 가지 입술이나 코, 손, 발 같은 것들이 너무 커지는 걸 이야기해요. 결국에는 호르몬이 과다하면 이런 문제 생긴다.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자, 두 번째, 자, 티록신. 이 티록신의 역할은 뭐였죠? 뭐를 촉진하는 거였습니까? 네, 세포의 호흡. 세포 호흡을 촉진한다 그랬어요. 세포가 호흡을 하는 목적은 뭐다? 뭘 만든다? 에너지를 만드는 게 세포 호흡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에너지를 만들면 우리가 티록신이 하는 역할, 에너지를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이 세포가 있잖아요. 세포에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드는데 이 에너지를 만들 때 사용하는 요 에너지가 나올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양분이에요. 바로 포도당, 포도당 같은 이런 영양분이라고 해요. 양, 영양소. 예, 포도당을 이용해서 우리가 포도당을 분해해가지고 에너지를 만드는 게 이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뭐다? 티록신이다. 자, 그렇다면 이 티록신이 만약에 부족하다. 부족하면은 에너지를 잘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만들겠죠. 못 만드니까 우리 몸의 온도가 잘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 떨어지겠죠. 자, 떨어지니까 추위를 잘 타고 쉽게 피곤해지고, 그 다음에 좀 아까 이야기했듯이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이 포도당이라는 에너지가 못 쓰니까 얘가 많아질 거 아니야. 많아지니까 이게 뭘로 가냐면 살로 가겠지. 그러니까 체중이 증가하는 거예요. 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갑상샘의 기능이 떨어졌다. 그래서 저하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또 너무 이게 많이 나온다. 티록신이 너무 많이 나오면은 에너지, 세포호흡을 잘하니까 에너지를 어떻게 잘 만들겠죠. 음, 잘 만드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바로 포도당을 너무 잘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잘 써서 에너지 만드니까는 맥박도 빨라지고, 어, 살로 가야 되는데 이 살로 못 가고 전부 에너지로만 쓰니까 살이 안 쪄. 그러니까 눈이 돌출되고 체중이 떨어지는, 감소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항진증이다. 과다한 걸 항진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인슐린인데요. 인슐린이 부족하면, 인슐린의 역할이 뭐였습니까? 간에서 누구를, 혈관에 있는 포도당을 간에다가 뭘로 저장해라? 창고에다가 쌓아라 그랬어요. 이거 이름 뭐였죠? 글리코젠이었죠. 자, 요걸 못 쌓. 못 쌓으니까는 어떻게 되겠어요? 혈당이, 혈당이 어떻게 될까? 혈당을 못 낮추는 거잖아. 혈당이 올라가는 거죠. 네, 그게 바로 뭐냐면 당뇨예요. 당뇨. 굉장히 합병증을 많이 만드는 당뇨병은 인슐린이 부족해서 되는 병이고, 그러다 보니까 혈관에 당이 많으니까 오줌에 당이 섞여 나오고요. 그러면서 갈증 느끼고, 당이 높으니까 농도가 진해져서 갈증 느끼고, 에너지를 못 만드니까 너무 피로해지고 체중은 감소하고 이러는 겁니다. 네, 이런 호르몬 관련 질병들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호르몬과 이런 신경을 비교하는 것까지 할 수 알아야 되는데, 네, 우리 호르몬은요, 적은 양으로 굉장히 많은 것을 우리 기능을 조절한다고 그랬었고, 요 신경계를 전달해 주는 건 바로 누, 누구였어요? 뉴런이었죠. 그래서 호르몬은 혈액으로 전달되고 신경은 뉴런으로 전달되는데, 신경이 매우 속도가 어떨까요? 빠르죠. 그에 반면에 호르몬은 매우 천천히 혈관 따라서 이동하니까요. 그 다음에 지속성. 대신에 이 호르몬은 느린 대신에 굉장히 지속력이 강하다. 근데 어, 신경계는 일시적으로 그 신경을 느낀다, 자극을 느낀다는 것이고, 범위는 호르몬은 지속적으로 굉장히 넓은 범위에 걸쳐서 작용하지만 이 신경계는 좁은 그 신경이 모여있는 감각점 부근에서만 작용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비교해 두면 되겠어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